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 중인 ruinses입니다. 오랜만에 스마트폰 리뷰입니다. 오늘은 지난달 글로벌 출시된 포코 F6, 2018년 포코폰 F1 이후로 샤오미의 글로벌 가성비 라인업으로 판매되는 포코 브랜드의 최신 스마트폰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포코 스마트폰들과 마찬가지로 포코 브랜드의 독립 스마트폰이 아니라 지난 4월 중국에서 발표된 홍미 터보 3라는 모델의 rebranding 제품이고요. 작년 하이퍼OS 등장 이후로 샤오미 역시도 bootloader unlock 정책을 폐쇄적으로 변경해버렸는데요. 중국 내수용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해서 펌웨어 변경으로 사용하는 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글로벌 전용으로 출시되는 포코 브랜드 스마트폰이 그 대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포코 F6는 티엔진 공구몰로부터 지원을 받아 소개해드리게 되었고요. 이미 다른 분들의 리뷰도 여러 나와 있지만 어떤 제품인지 얼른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용으로 제공받은 제품은 포코 F6 그린 12기가 램 512기가 메모리 제품입니다. Snapdragon 8s Gen 3를 탑재하면서 플래그십이 아닌 하이엔드로 구분되는 제품이죠. 포코 F6의 형님격인 포코 F6 프로가 스냅드래곤 8 Gen 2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포코 F6의 Snapdragon 8s Gen 3는 CPU 성능은 비슷하지만 GPU 성능은 스냅드래곤 8 Gen 2 대비 조금 부족한 편이라 알려져 있습니다. 대신 생성형 AI 등 퀄컴의 최신 기술을 조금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출시된 AP라고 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스마트 기기 성장세가 점점 둔화되고 있으니까요. 거기에 대응하는 퀄컴의 라인업 전략이라 보면 될 테고요. 이후에 어쨌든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성능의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소비자로서는 반가운 일임에는 분명할 겁니다. 메모리는 UFS 4.0을 탑재한 것은 물론이고 이전 시리즈였던 포코 F5, 작년에 리뷰했던 홍미노트 12 터보에 비해서 많은 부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데요. 박스에서 꺼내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디스플레이. 2000만 화소 전면 카메라 쪽을 살펴보면 액정 보호 필름은 기본으로 부착. 이번에도 역시 중국산 OLED가 사용이 되었고요. 대신 FHD 플러스였던 포코 F5 대비 해상도는 1.5K로 조금 높아졌고 화면 밝기는 최대 2400니트로 2배 이상 높아졌다고 합니다. 지문인식 역시도 전원 버튼에서 화면 지문인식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스펙을 떠나서 제일 반가운 건 디스플레이 품질. 작년 홍미노트 12 터보도 리뷰를 했었지만 화면만 보고 있으면 눈물이 난다고 디스플레이 품질이 좋지 못한 것 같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포코 F6는 동일한 테스트를 진행하는 동안에도 그런 불편함은 전혀 느끼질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도 디스플레이 공급사가 여러 개라고 하니까요. 디스플레이 벤더에 따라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조금 안타깝습니다.
플라스틱 프레임과 배터리 커버, 조금 싼 티가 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만큼 여전히 가볍다는 건 분명한 장점입니다. 후면 좌측 상단에는 커다란 렌즈 2개, 5000만 화소의 OIS가 탑재된 광각 카메라와 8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 렌즈처럼 보이는 부분은 플래시일 뿐이고요. 카메라 센서 스펙은 평범한데 렌즈는 왜 이렇게 커다랗게 만든 건지는 조금 의문이긴 하네요. 언제나 좌측 하단에 위치하던 포코 로고는 카메라 렌즈 옆으로 이사를 해버렸고요. 그 아래 카메라의 특징만 간단하게 인쇄가 되어서 배터리 커버는 무척 심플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프레임 구성은 한결같습니다. 플라스틱 프레임인 만큼 절연띠는 없고요. 상단에는 마이크와 IR 센서, 스피커가 보이고요. 하단에는 dual SIM 트레이와 마이크, 여전히 USB 2.0 규격인 USB-C 충전 포트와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샤오미 스마트폰인 만큼 정식 출시 기기가 아니지만 VoLTE는 지원을 하고요. U 플러스망 유심을 먼저 넣어봤는데요. 자, VoLTE 마크가 떠 있는 건 보이시죠? VoLTE 가능 여부 테스트는 U 플러스망 유심으로 타사에 가입된 아이폰으로 전화를 걸었을 때 통화 수발신이 정상이라면 통신 3사 VoLTE가 사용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SKT망과 KT망 사용 시 OMD 등록은 필수이고요.
자, 이렇게 전화가 걸리죠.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 물리 버튼들은 모두 오른쪽 프레임에 상하로 배치되어 있고요. 왼쪽 프레임에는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포코 F5에 비해 배터리 커버는 조금 두꺼워진 것 같은데요. 179g 대 181g으로 2g 차이라 스펙상으로는 포코 F6가 조금 가볍지만 저걸 체감하기는 어렵죠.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는 3.5mm 이어폰 잭이 빠져버렸는데요. 유선 이어폰 즐겨 사용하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듯 하네요. 최신 플래그십은 아니지만 전세대 플래그십과 비슷한 성능을 가진 스마트폰이 40만원대, 알리 등 할인 행사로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분들도 있지만 무척 매력적인 가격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벤치 테스트에서도 긱벤치 기준 싱글 코어 1721점과 multi-core 4654점으로 CPU 성능에서는 스냅드래곤 8 Gen 2에 비해 조금 부족한 수준, GPU 성능은 3D마크 기준 3019점으로 약 20% 정도 부족한 걸로 보이는데요. 아쉬운 점은 스냅드래곤 8 Gen 2 대비 발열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테스트할 때 30도에 가까웠던 실내 온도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줬을 거라 보는데요.
플라스틱 프레임과 배터리 커버를 사용하면서 메탈 프레임과 글래스 배터리 커버 대비 열 전도율이 낮을 텐데도 1시간 정도 연속 벤치 테스트 시에는 손으로 잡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온도가 치솟아 오릅니다. 후면 중앙이 가장 뜨거웠는데요. 지금은 30여 분 연속 테스트 후 41도 정도로 보이지만 1시간 정도 테스트했을 때 최대 49도 정도로 확인되었고요. 아이스 쿨링 시스템이라는 걸 탑재했다고 하고 분해 사진을 봐도 큼지막한 챔버가 탑재되어 있음에도 이 발열을 막을 방법은 없었나 봅니다. 챔버가 없는 상단 부분과 카메라 쪽이 더 뜨겁다는 건 AP와 메모리는 챔버가 식혀주는 걸로 보이지만 챔버 면적은 조금 더 넓혔어야 할 걸로 보이네요. 또 재밌는 건 한번 온도가 오르면서 throttling이 조금 걸린 후에는 배터리가 다할 때까지 그 성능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한번 온도가 오른 이후에는 온도 상승폭도 그리 높지는 않고요. 일정 수준 이상 온도가 오르지 않도록 제어는 되고 있지만 하이엔드 스마트폰이라고 해서 1시간 이상 원신 같은 고스펙 게임을 플레이하는 건 무리일 듯 하고요. 당연하게도 웹서핑이나 영상 재생 같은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이런 발열이 나타나진 않아요. 대신 여행 등 야외 활동이 많은 여름이라는 걸 생각하셔야겠죠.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밝기가 무척 높아졌습니다. 올 여름이 무척 더울 거라고 하는데 해변가 같은 곳에서 4K 이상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가끔이라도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Snapdragon 8 플러스 Gen 1 정도의 성능을 생각하고 기기를 구매하는 것이 맞을 듯 합니다. 포코 F6는 카메라 렌즈와 플래시 때문에 메인보드 쪽을 커버해줄 외부 쿨링 패드 사용은 어렵고요. 쿨링 팬 역시도 장착 위치 때문에 배터리 열을 식히는 정도의 역할만 기대할 수 있겠지만 체감 발열은 확실히 줄어드니까요. 게임을 조금 오래 즐기는 분들에게는 필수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AP 성능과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 때문인 건지 배터리 소모도 포코 F5 비해서는 조금 많습니다. 수동 최대 밝기 500니트죠. 유튜브 연속 재생 약 12시간 50분 정도로 포코 F5의 16시간 대비 꽤 많이 줄었고요. 90W 번들 충전기로 2에서 100%까지 35분이면 완충이 가능하다 홍보하고 있지만 실측 결과 가속 모드를 사용해야 45분 정도의 완충이 가능했습니다. 방전된 상태에서 측정한다면 포코 F5의 65W와도 차이가 없는 충전 속도인데요. 어차피 포코 F6에서 완충으로 표기된다 하더라도 10여 분은 지나야 실제 완충이 되는 걸 고려하면 다른 샤오미 스마트폰들 대비 충전 성능은 아쉽네요. 발열이라도 심하다면 이해라도 하겠지만 충전 중 발열이 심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아쉬운 점들은 조금 보이지만 40만원대 가격을 고려하면 여전히 괜찮은 제품이라는 건 분명합니다. 발열 등 아쉬운 점들은 펌웨어 최적화를 기대해봐야 할 수도 있겠죠. 중보급형의 성능에 갈증을 느끼던 분들에게는 포코 F6 정도면 충분히 대안이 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리뷰라는 것이 원래 그런 거죠. 리뷰어들은 다양한 제품들을 경험하게 되고 여러 제품들의 특징을 파악하는데 일반 사용자들보다 훨씬 나은 입장입니다. 제품 스펙시트만 확인해서 덜컥 제품을 구매했다가는 실망할 확률도 그만큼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포코 F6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이라면 저뿐만이 아니고 여러 리뷰가 있는 만큼 각 리뷰를 참고하셔서 나에게 필요한 폰인지 잘 판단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네요. 아직까지 카메라 샘플을 촬영해보지 못했는데요. 아예 수준 이하이거나 아니면 티어 대비 아주 뛰어나거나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 따로 다루진 않을 생각이라서요. 일주일 정도 안에 리뷰가 없다면 그저 평타는 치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오늘 포코 F6 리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